안녕하세요. 간다. 눈치가 알아서 인사 따라해. <laughs> 자, 꾜둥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꾜하.
야하!
<laughs> 어, 좀 따라하는데. <laughs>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꾜프로입니다. 자, 자기소개.
일 번입니다.
삼 번입니다.
자, 오늘은 자, 네 번째 점검 팔 주차죠. 하, 진짜 폭폭해요. 많이 늘었나요? 어때요? 어떻습니까? 대답이 없죠?
갈수록 어려워요.
너무 어려워요.
생각할 게 너무 많고 할 게 너무 많고 자신은 더 없어지고 공은 더 안 맞고 욕심은 더 많아지고 마음은 급해지고 약간 있다가 없다가 없다가 있다가 <laughs> 좀 맞는 것 같으면
음. 음. 재미는 있어요? 어때요?
진짜 인정, 인정.
있다가 갑자기 또 없다가.
뭐 여기 지금 보시는 모든 꾜둥이 분들이 같은 마음일 거다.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 이러는 거죠. 자, 오늘은 그래서 우리 일 번과 삼 번을 데리고 제가 같이 파쓰리를 칠 예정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저희 김 사장님과 함께 칠 건데요. 프로! 우리 김 사장님이 얼마나 됐죠? 구력이? 삼 년, 삼 년 차 아마추어.
와, 오래됐다.
이렇게 해서 네 명이 한번 파쓰리, 우리가 스크린을 치면 오늘 안에 안 끝날 것 같아서 파쓰리를 한번 쳐보고, 일단은 어디까지 진도를 나갔죠? 팔 주차?
저는
저는
일단 파쓰리를 칠 조건은 되어 있어요. 너는 근데 오늘 치면서 조금 숏아이언을 쳐보고, 일단 퍼터를 두 사람이 저번 시간에 배웠잖아. 팔 주차 되면서도 연습을 했을 거니까 아이언만 주구장창 치지 않았을 거 아니야. 뭐 샷만 했지 않, 않을 거 아니야.
진짜 뭐, 소름 돋는 게 뭔지 알아요?
뭐야?
아이언만. <laughs> 가서 나름 계획을 세워. 아이언 하도 하고 드라이브 하고
뭐 어프로치다
맞아, 맞아.
센 어, 어프로치
하고지.
어, 맞아, 맞아.
하고 퍼터 해야 되는데 아이언 치다 보면 아 아이언이나 하고 드라이버 하자. 이거의 반복이야. 그래서 그 뒤로 배운 뒤로 퍼터를 손에 잡은 게 한 번밖에 없어요.
그렇지, 무한반복. 그렇지, 굉장히 잘못된 거지.
아
오늘 퍼터가 얼마나 늘었는지. 원래 근데 모든 아마추어들이 그렇다?
그래요?
퍼터 연습을 안 해.
안 하는 게 아니고요.
근데 결국
못하는 거야.
<laughs> 아니 안 하는 게
못해.
<laughs> 근데 결국 필드 가면 스코어를 까먹는 건 다 숏게임이다.
아니고요.
인정?
그, 그건 알겠는데요.
인정. <laughs>
<laughs> 제가 그걸 안 하는 게 아니고요.
아니, 그리고 하루에 드라이버랑 아이언이랑 혹시 같이 연습하실 수 있어요?
음.
네, 저, 아, 있지, 있는데, 긴 채를 하다가 <laughs> 짧은 채를 하면 안 맞아요.
있죠, 왜 못해요?
저희만 그런 거 아니죠? 저만 그래요?
그러니까
저는 정말 드라이버 하다가, 아, 나 좀 괜찮은데? 그래가지고 아이언 좀 해보자. 아이언 치잖아요?
그렇다고만 하다가 집에 가요.
아, 근데 진짜 미안한데 둘만 그런 게 아니라 여기 보고 계신 분도 그럴 거예요.
못하겠어.
안녕하세요.
공감하시죠?
<laughs> 인사하세요, 여러분.
매 홀마다 드라이버 쳤다가 아이언 쳤다가 퍼트했다.
그러니까.
이러 해야 되잖아.
그렇지.
어떡해요?
그 조절이 된다고?
근데 그게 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Oh my god.
근데 그게, 그게 감.
정말 화났어. 나
Oh my god.
<laughs>
정말, 나 정말 단단히, 단단히 삐졌어.
정말.
삐졌어?
와우.
못해, 못해.
와우.
아, 근데 그런 건 다 어떻게 보면 경험이고, 이제 그게 구력이라는 거지.
그렇죠.
일단은 계속 시도해봐야 된다는 거야.
맞아.
그리고 오늘은 보너스로 김 사장님의 그 스윙까지 조금 체크해보고 one point 하고 한번 재밌게 한번 파쓰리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언제 하는 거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눈치 게임이라고. 아. <laughs> 고!
고!
누가 먼저 할 거야? 형부가 먼저 할 거야?
갑자기 저요?
다시 가위바위보 해.
어차피 형부가 할 거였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김 사장님은 뭐가 고민이야?
아 저는 일단 그 안녕하세요. 박교희 프로의 K 형부 김 사장입니다. 아 저는 네, 네.
왜 이렇게 웃겨?
아, 네, 저는 그 크게 세 가지가 고민인데요.
갑자기 존댓말 쓰고 난리세요.
하나 <laughs>
<laughs>
일단 제 백스윙이 잘 되고 있는지, 그리고 두 번째는 어, 백스윙 시와 그 스윙 때 손의 쓰임, 오른손, 왼손, 어느 손이 주를 이뤄서 이렇게 써야 되는지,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상하체 분리, 상하체 분리의 그 감을 알고 싶어요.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오케이.
네.
쳐볼까요?
네.
몇 개 그냥 쳐봐요.
네.
내가 진짜로 진지하게 봐줄게.
우린 지금까지 진지하게 안 봐줬어?
어.
그래.
양아치. 오, 잘한다.
근데 아, 쳐봐요. 계속 쳐봐. 근데 형부가 워낙 운동신경이 좋아서
아, 네.
어, 잘하는데 뭐가 문제야?
약간 답이 나왔어요.
네.
필드 최근에 언제 갔어?
지난달 말에 갔죠.
공이 어디로 가요? 대부분 왼쪽 가죠.
좀 약간 훅, 요즘에 훅 많이 나요.
그 출발이 왼쪽이죠.
그렇죠.
출발이, 그러니까 그게 구질을 잘 파악해야 돼요.
네.
왼쪽 가면 훅, 오른쪽 가면 슬라이스, 이게 아니라 크게 구질이 네 가지라고 보면 돼요. 골린이들 잘 들어요, 여러분. 이것도 다 레슨이니까요. 꾜둥이 여러분도 잘 들어요.
네?
자, 여기 보이잖아. 봐봐, 여기 딱 보면 네 개 있잖아. 일, 이, 삼, 사 이렇게 보이지?
아, 제가 네 개 다 친 건가요?
아, 네 개 다 쳤어요.
아, 예.
잘 봐봐요. 보통 다 왼쪽 갈 것 같아. 딱 보면 왼쪽 갈 것 같아. 이거는 내가 원래 이렇게 직진 쳐야 되는 걸 왼쪽 출발해서 이렇게 휘었지. 이건 풀 훅이야. 내가 가운데로 쳐야 되는데 왼쪽 출발은 풀이라고 해요. 풀, 풀, 그렇지.
아, 이면 개, 개훅?
개, 그냥 개 훅.
네.
쳐야 되는 거에, 쳐야 되는 거에 오른쪽 출발하면 푸시라고 해.
푸시.
밀었다, 푸시. 언니, 푸시가 영어로 뭐야? 이렇게 한국어 말로 뭐야?
푸시, 푸시.
밀다.
밀야, 밀었어. 밀어서 슬라이스 나는 거야.
음.
근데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에서 슬라이스가 나면 페이드라고 하지, 보통. 근데 그 정의가 원래는 없어. 슬라이스랑 페이드의 차이가 뭐야? 슬라이스랑 페이드의 차이가 뭐야?
슬라이스는 뭐 아예 꺾여서 나가는 거고, 페이드는 어 그래도 페어웨이 안착하는 거고.
근데 프로들도 그 정의를 누가 내리지 못해. 슬라이스 완방방 쳤는데 페어, 페어웨이에 있어. 근데 그건 페이드, 페이드인 거야.
아, 그렇죠.
음.
근데 그런 정의가 없는 거지, 어떻게 보면.
음. 음.
그냥 구질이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에서 출발을 어디로 했냐. 솔직히 스크린에서의 구질은 잊지 못해. 정확하지 않아. 왜냐면 얘는 임팩트 순간에 구질만 있기 때문에. 근데 내가 봤을 때 오빠는, 아니, 오빠는, 김 사장님은 이런 구질이 많을 거야.
음.
왼쪽 출발, 왼쪽으로 훅 꺾이는.
요즘 요즘에 맞아요.
근데 음, 그럴 거야.
인도어 가도.
만약에 우측으로 간다. 그건 그냥 어? 왼쪽 가네? 하고 오빠가 이렇게 밀어서 쳤을 때 이제 약간 그런 구질이 나는 거고. 뭐 여기는 담기진 않겠지만 이것만 이해하면 돼. 오빠도 아직 골프에 대해서 이해를 그럼 잘 못한 거야.
음,
원래 여러분 잘 들으세요. 저번에 내가 보배랑 언니한테 알려줬듯이 오빠는 안 왔나? 그때 처음 시간에. 골프채가 이렇게 있고 헤드가 앞에 달려있잖아. 그러면 얘는 이제 그냥 뭐 거두절미하고 엄청 쉽게 이해해야 돼. 얘는 이제 무게는 다 앞에 있는 거야.
음,
내 공은 내 중심점에서 이렇게 밖에 있어, 이렇게. 내 이렇게 안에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밖에 있어서 내가 채가 없으면 얘가 이렇게 안 맞아. 그리고 이 헤드랑 내 사이에 이 샤프트라는 게 이렇게 있는 거야. 그지? 누워져 있잖아. 이렇게 서 있는 게 아니라 누워져 있잖아. 그리고 내가 아까 뭐라고 했지? 모든 무게는 앞에 있어.
음,
얘가 무게 원심력을 받으면 얘는 이렇게 올 수가 없어. 이건 내가 손을 쓴 거야.
음,
음.
이렇게 누르는 거야. 그러니까 왼쪽 각이지, 이렇게.
저도 안 돼.
이게 아니라 약간 손목에 힘을 빼주면 헤드가 이렇게 열려서 와야 돼.
음.
이렇게. 근데 내가 무게를 왼쪽으로 안 가지고 자꾸 이렇게 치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지.
음.
이걸 닫아주니까.
그렇지. 내가 자꾸 이렇게 치려고 하니까.
맞아, 맞아.
샤프트는 자꾸 내 옆에 와서 자꾸 다시 원심력을 내보내주려고 해야 돼. 근데 약간 거기서 약간 타이밍이 좀 필요하겠지.
음,
어드레스가 약간 가까워. 조금만 멀리서 봐봐. 조금만. 뒤로 조금만 물러봐. 그렇지. 그리고 손을 조금만 내려봐. 이렇게. 나? 왔잖아. 그치? 여기서 내가 무게를 약간 들었어.
음,
이제 무게가 여기 있잖아. 다운스윙 천천히 돌아봐. 다운스윙 천천히. 그냥 이렇게 그냥 단순히 돌아. 그럼 채가 이렇게 옆에 있잖아.
음,
그치? 그럼 채 이렇게 열려 있잖아. 그럼 내려가서 이렇게 보내주면 돼.
음.
그렇지. 그냥 세게 치지 말고 툭만 쳐봐봐요. 공. 하나.
그렇지. 좀 더. 조금만 기다려.
오, 방향이 그대로.
어, 손 조금만 더 기다려도 돼.
아, 오케이.
바로 알아듣는 게 신기한데?
진짜 너무 신기한데?
우린 왜 바로 안 돼?
뒤로 좀만 물러.
방향이 그대로 가는 거?
뒤로.
우리 한 개야.
아예 빈스윙 왔어.
응.
내가 다운스윙 때 잡았다고 쳐. 다운스윙 가봐. 천천히. 왔어. 내가 잡았지.
응.
내가 이거를 오빠 보내고 싶어.
응.
가봐. 둘. 그렇지. 이렇게 보내.
오케이.
다시 한 번만 더. 왔어. 약간 가져가봐. 스탑. 보내.
응?
이렇게 가야 돼. 하나. 옆에서 둘. 그렇지. 근데 약간 손 썼어 지금도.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좀 더 기다려야 돼.
음,
헤드가 조금 더 기다렸다 가야 돼.
아, 좀 더 기다려서.
그렇지. 하나. 내가 다운스윙 때 잡았어. 가. 약간 이런 기분이 들어야 돼. 공 칠 때.
응.
가봐. 둘.
어.
쳐. 그렇지. 약간 이런 기분.
당겨지는 느낌.
약간 이렇게 기다려야 돼 내가. 근데 급한 거야 내가. 이렇게 빠지면서.
아.
약간 그런 손이 기다려야 돼. 그래서 그립은 좀 견고하게 잡고 손목에 힘이 빠져 있어야 된다는 게 그거야. 그렇지. 하나. 그렇지. 지금 약간 급했는데 괜찮아. 그래서 지금 보면 이 공 선 그려진 거 봐요. 출발이 가운데였다가 이렇게 휜 거야.
네.
봐봐.
저 하프스윙도 안 한 것 같은데요.
봐봐요. 지금 방금. 그렇지.
백오십인데요.
다시.
제가 그동안 뭘 배운 거죠?
손 쓰지 말라고 하잖아요. 골프 칠 때 몸으로 쳐라. 근데 그건 도대체 그런 게 왜, 좀 기다려, 이렇게.
네.
<laughs> 왜 나온지 모르겠어요. 골프도 결국 타격 운동인데 손을 안 쓰고 어떻게 칠 거야, 공을. 손은 써야 돼요. 근데 어떻게, 어떻게 쓰냐의 문제인 거야. 그치? 다시 봐봐. 여기서 왼쪽 겨드랑이 이렇게 밀지 말고 약간 이렇게 위로 올려봐요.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가서 거, 이렇게 잡아봐요.
이렇게.
그 다음에 그립을 잡아봐요.
아, 이렇게.
그렇죠? 그리고 오빠가 아는 임팩트 자세를 봐봐요. 그리고 왼쪽 무릎 약간 내려봐요. 무릎. 그렇지. 약간 여기서 조금 이렇게 비벼줘야 되는데 무릎 피지 마요.
음.
이렇게 비벼줘야 되는데 잘 보면요. 잘 봐. 이 상태에서 임팩트 가면 얘가 손이 약간 이렇게 따라 나가죠.
네.
음,
다시 어드레스. 여기도 임팩트. 이렇게 따라 나가잖아. 그럼 오른, 왼손이 각도가 약간 이렇게 변해.
음,
그리고 왼손이 멍청아. 그러면 잘 봐봐요. 여기서 이렇게 들면 이제 다운스윙 자세로 나온 거야.
음.
음,
그러면 오른손을 이렇게 피면서 가격하는 거야.
아, 네.
이렇게 피면서 가격하는 거야.
음.
이렇게. 그게 돌리는 자세가 아니라는 거지. 그렇지, 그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끌고 와서.
그렇지. 거기서 오른손 펴야지. 봐봐, 내가 보여줄게, 이제. 어드레스. 임팩트가 뭐 과한 이런 게 아니라 왼쪽 체중 약간 올리면서 그냥 이 상태인데 오른손 변했죠.
음.
그럼 내가 이렇게 피면서 가격하는 거야.
음.
이렇게. 보여?
음.
이게 예전에 우리 마대자루 알아? 마대자루가 아니지. 빗자루를 뭐라고 하지? 큰 빗자루.
빗자루라고 하지.
쌀이.
막 쌀이비.
쌀이.
쌀애비, 쌀애비. 그 마당 쓰는 쌀애비. 머슴들이 쓰는 거. 그거 쓸 때 이렇게 쓰는 놈 없을걸? 그지?
이렇게 쓰는 놈 없을걸? <laughs> 이렇게 쓰는 놈이 어딨어.
있잖아, 근데.
그럼 나가, 이 새끼야. 너는 밥값도 못해, 새끼. 이거, 이거잖아. 이게 아니라 보면 보통 이렇게 쓸 거야, 그치? 그거랑 비슷해. 이렇게 쓰는 거야. 와서 놓고 쓰는 거야, 이렇게.
음.
그러니까 손목을 안 쓰지 않아. 써야 돼. 그리고 이런 말 있잖아. 골프는 왼손으로 친다.
맞아.
왼손으로 치는 게 아니지.
네.
양손!
양손으로 치는 거지. 오른손으로 치는 거야.
네?
오른손으로 치는 거야. 결국에 타격 운동이잖아.
둘 다 쓴다고.
아.
둘 다 쓰는 거야. 근데 지금은 약간 머슴 중에 일 못하는 머슴처럼 골프 치는 이렇게 쓰는 거지.
아,
하나 더. 아까 나한테 세 번째 질문이 상하체 분리라고 했잖아요.
상하체 분리. 예.
어디를 세워요? 백스윙? 지금 체중이 어디 있어요? 백스윙 하나? 스탑? 느낌이 체중이 어디 있어요? 그냥 느끼는 대로.
오른쪽 안쪽.
오른쪽 안쪽. 안쪽이면서 약간 여기 있죠. 그냥 요런데.
네.
의도적으로 오빠가 이렇게 가지 않았죠. 체중이 여기 있는 건 상체가 이렇게 꼬여지면서 그냥 이렇게 버틴 거예요. 내가 체중이 빠지지 않으려고. 그 다음에 다운스윙이 시작이 되면 똑같은 왼쪽 이 앞에 체중이 딱 걸려 있어야 돼.
아.
그렇지, 그렇게. 그 다음에 나와야 돼. 그 다음에 다. 그렇지. 오빠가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연습해야 되는 게 오른쪽 걸려 있지? 왼쪽 밟으면서 채가 이렇게 옆에 있어요. 하나, 스탑, 왼쪽, 둘, 그렇지. 다시 백스윙 하나, 다운스윙 스탑. 그럼 채가 알아서 여기까지 왔지.
음.
셋, 와야 돼. 이렇게 와야 되는 거야.
음.
이렇게 나눠서 공 한 번만 툭 쳐봐봐요. 오십 미터를 쳐도 상관없으니까. 하나, 둘, 셋. 그렇지. 약간 이런 기분으로 쳐야 돼. 오빠한테 good miss가, 미스에도 good miss가 있어요. 우측으로 가야 돼.
음.
하나, 왼쪽 빠지고, 둘, 셋. 그렇지. 약간 더 내려지게, 더 손 더 내려지게. 이게 good miss야. 다시. 그리고 연습장에 연습할 때 내 옆에 사이드에 약간 이렇게 채를 놓고 연습해. 백스윙 하나, 맞지? 힙. 그렇지. 옆에 이렇게 쓰게. 채가 옆으로 빠졌다가, 그리고 둘, 빠지게, 이렇게 고개 뒤에 보고 약간 이렇게.
음.
아, 여기서 질문 하나 해도 되나요?
네.
채가 따라왔을 때 헤드가 좀 닫혀야 되나요? 그대로 약간.
약간이요. 완전히 열리진 않아요. 그래서 약간 피팅이 필요하고 나한테 좀 맞는 채가 필요하잖아요.
네.
채는 이렇게 휘는 상태예요. 채가 이렇게도 휘지만 이렇게도 휘어요.
이렇게도.
이렇게도 휘고 저렇게도 휘어요. 이렇게 돌기도 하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헤드가 명확하게 완전히 열려있거나 완전히 덮여있잖아. 근데 오빠는 덮여있다는 거야.
아.
손을 이렇게 쓰면 이렇게 덮여요.
게다가 손을 이렇게 하니까 아예 왼쪽 줄, 왼쪽 줄만 왼쪽.
그렇지. 완전히 왼쪽 출발 왼쪽 훅 나는 거지. 하나, 둘, 그렇지. 좀 더 손이 더 기다렸어야 돼. 천천히 빈스윙 한번 하고 공칠게요.
아, 네, 아, 네.
자, 여기서 교정 여러분 스윙 교정하거나 연습할 때 비스윙 없이 이 사람처럼 연습하시면 스윙 교정이 안 됩니다. 비스윙 한 번, 공 한 번, 비스윙 한 번, 공 한 번. 하나, 둘, 그렇죠. 백스윙 더 크게 가볼게요. 하나, 힙. 근데 채가 지금 옆에 앉았어. 백스윙 top, 힙, 옆에 쓰고, 가, 둘, 그렇지. 약간 이렇게 돼요. 하나, 힙, 힙 더 빠졌어야 돼. 다시. 응?
잡혀지는 것 같아.
아니, 더 크게 말해주세요. 그런 긍정적인 멘트는 네.
잡히네요.
너무 연기 톤이네요. 말투가 도도도도 약간.
근데 도도도도.
하나, 힙. 그렇죠. 좀 더요. 헤드가 너무 덮였어, 지금도.
어.
음. 지금도 좀 더 이렇게 뒤에 따라, 뒤에 따라온다는 느낌으로.
그렇죠. 옆에 와야 돼. 그렇지. 약간 뒤에서 와야 돼. 오빠는 볼링으로 치면 거의 여기서 놨어. <laughs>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놓은 거야. 이게 아니라 좀 <laughs> 그렇지.
이렇게 여기, 여기.
거, 거의 들다가 놨어.
그럼 이렇게 쳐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지금은 오빠는 너무 빨리 놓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음.
약간 늦게 놔야 되는 거지.
아.
옆으로 친다는 느낌. 둘. 그렇지. 약간 이렇게 친다는 느낌이 있어야 돼.
오.
네.
그렇지.
방금 좀 그렇게 했습니다.
어, 그렇죠.
거의 아까보다 더 나가는 거 아니야?
와, 보십시오, 여러분. 탄도가 왜 이렇게 높죠?
근데 이거는 이게 조절이 안 되니까 지금 약간 이렇게 로프트가 서서 맞아서 그래요. 약간 더 와서 맞았어야죠.
아, 이렇게.
그렇죠. 임팩트 순간에 손이 앞, 약간 앞서 맞아야 되는데 원래 습관대로 약간 놓으면서 맞으니까 로프트가 그렇죠.
이렇게 맞은 거죠?
로프트가 약간 높이 맞으면서 탄도가 높은 거고.
그냥, 그럼 더 끌고 온다는 느낌으로 쳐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더 와야죠.
네.
그거를 한 번에 의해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시려고 하시면 안 돼요.
아, 네.
사이드. 그렇죠.
와.
어.
거의 아까랑 거의 똑같이 갔어.
어, 진짜.
이, 정, 이 정도면 계좌번호 불러드릴 테니까 레슨비를 지금.
근데 오빠가 수도 빠르다. 우리 저렇게 못하잖아.
확실히 근데 운동신경이 좋으니까.
어.
이게, 이게 굿미스예요. 그걸 알아야 돼요. 어, 아이언은 무조건 우측 출발이 맞다. 왜냐하면 다운 블로고 내려가는 와중에 맞으면 헤드가 약간 열려있는 상태가 맞아. 근데 이걸 잡겠다고 손을 자꾸 써서 덮으면 왼쪽이야.
음.
이건 미스인 거야.
음.
내려올 때 많이 이렇게 내려오는 느낌.
그치? 뒤로 빠지면서, 그러니까 막, 막 내가 이렇게 치니까 어? 공간이 없네 하고 뒤로 빠지면서 분리도 안 되고 이렇게 되는 거야.
음.
봐봐요. 축구 차는데 이렇게 차? 이렇게 차? <laughs> 앞으로 달려나가다가 갑자기 이렇게 차요. <laughs> 모든 사람의 운동신경 공을 던져도 세게 던지려고 이렇게 던지는 거고, 손목을 놔도 이렇게 탁 탁 이렇게 놓으면서 공을 차더라도 밟고 체중 어찌됐건 체중을 하중을 실어서 치려고 하는 거잖아. 멀리 보내려고. 백스윙 이렇게 잘 해놓고도 갑자기 왜 이렇게 치냐고. 뒤로 빠지면서.
음.
음.
그러니까 체중 이동이 별게 없고 상하체 분리도 별게 없어요.
아.
내가 더 체중을 실어서 더 멀리 보낼 휘두르려고 원심력으로 치려고 하는 건데 더 원초적으로 돌아가서 그냥 아마추어들은 전 절대 프로들의 스윙을 백 퍼센트 따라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더 쉽게 쉽게 알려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결국 원심력 운동이고 그걸 조금 더 쉽게 접근하려면 그냥 더 쉽게 알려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음.
그래서 상하체 분리 말고 상하체 분리를 왜 해야 되는지만 생각했으면 좋겠어, 나는. 축구공을 차고 공을 던졌을 때 왜 체중을 싣고 왜 앞으로 튀어, 뛰어나가면서 차는지만 생각했으면 좋겠어. 그럼 자연스럽게 그냥 뭔가 아. 성장도 그냥 김사장님 또 엉덩이 좋잖아요.
그렇죠.
뭐 굳이 뭐. 뭐 칠 번 아이언으로 한 삼백 미터 치시려고?
이백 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누, 누가 이겼어? 빠이빠이.
저 이제 뭐 하나요?
끝.